그 존경하는 의원님들께서 그 우리 지난번 뭐 인권위원회 할 때도 보면 야당 의원님들께서는 인권에 대해서 굉장히 그 엄중한 잣대와 굉장히 그 인권에 대해서 목소리 높여서 인권 인권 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그 동료 의원님들께서 그 질의하신 내용을 봤을 때에 지금 현재 청와대에 근무하고 있는 젊은 행정관들이 있습니다. 그 젊은 행정관들한테 뭐 칠상신이 이렇게 얼굴 띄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은 그분들을 모욕하는 것이고 그분들의 인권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건 지양해야 되는 거지. 칠상시가 무엇이면 대부분 칠상시라고 그러면 국민들께서는 나쁜 뜻으로 받아들일 텐데 거기에 버젓이 이름 올려놓고 거기다가 젊은 행정관들을 그렇게 좋은 글씨를 박아놓게 되면은 앞으로 그분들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런 건 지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위원장님? 그 좋은 얘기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은 좋은 얘기를 할지라도 그분들의 어떤 인권과 문제되는 거라면은 우리가 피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칠상시가 좋은 얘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버젓하게 우리 그 젊은 행정관들 이름을 다 올려놓고 얼굴 사진 다 올려놓고 그분들 인권은 문제되는 거 아닙니까?
그 한동훈 대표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한동훈 대표가 한 거 아닙니까?
지금 제가 사진 올린 걸 얘기잖아요. 사진 올린 걸 사진 올려놓고 이름 다 올려놓은 걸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어? 그리고 근데 위원장님,
모든 언론에게 얘기하세요. 이렇게 하면.
음.
아니 박성준 위원장님 지금 해보자, 어, 위원장 아니지 참 간사지. 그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 응?
이십 초 남았으니까 하세요.
아니 제가 지금 인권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예.
용산에서 근무하시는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젊은 행정관들 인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권이요?
뭐요?
이권이요?
정준호 의원님, 기가 어떻게 됐어요? 인권. 예.
그 우리나라 고등법원에서까지 뭐 사람 행정관 이름 뭐 사진 올리는 걸 가지고 임이자 의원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나라 고등법원까지 대통령실 비서관 행정관 성명과 직책을 다 공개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근본적인 이유는 대통령실이 법원의 판결을 무시하고 대통령실 직원들의 성명과 직책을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칠상신이 십상신이라고 해서 이 사람이 누군지부터 개인 인적사항 확인부터 시작하는 언론의 취재가 시작된 거예요. 근본적인 원인을 대통령실이 고등법원까지 판결이 나왔지 않습니까? 정무수석 비서관님, 왜 공개하지 않으세요? 대법원까지 기다려야지 그 가능한 일입니까? 불필요하게 칠상신이 십상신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법원에서도 이미 대통령실 직원들 명단과 직책, 어떤 직무를 하는지 다 공개하라고 나왔는데 공개를 안 하니까 자꾸만 억측이 생기고 임이자 의원님이 고, 걱정하시는 것처럼 젊은 행정관들에게 칠상신이 십상신이 하면서 언론이 취재를 하고 우리가 그것을 인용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빨리 공개하시는 게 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신장식 의원님 저한테, 저한테 질의해 주시고.
예, 공개하라고 좀 예.
예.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예. 지금 공직에 나와 계신 비서관분들에 대해서 예, 신상과 공적인 정보에 대해서는 대통령실이 좀 적극적으로 공개해서 공직의 엄중함이 늘상으로 있다는 거 그 국민에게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